공익장학재단법인 무봉에서 진행한 제3회 장학증서 수여식에 다녀왔습니다. 무봉장학재단은 어린이 71명에게 장학증서와 함께 100만원의 자기개발 장학금을 수여했는데요. 김명환 무봉재단 이사장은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과 열정을 칭찬하고 더 노력해서 꼭 성공을 이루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무봉장학재단은 덕신하우징 창업주 김명환 이사장이 사재를 출연한 기관입니다. 그동안 지속적으로 추진해온 덕신하우징의 사회공헌 사업과 장학사업을 체계적이고 다양하게 지원하기 위해 지난 2019년 6월 출범해 올해로 세 번째 장학사업을 진행한 것입니다. 건물 1층 벽면에는 덕신하우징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4년에 코스닥에 상장하여 현재까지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커피 머신과 함께 작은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 장학금 수여식은 코로나 여파로 몇 번 연기되다가 수여자 1명당 보호자 1명만 입실하는 것으로 하여 지난 11월에 진행하였습니다. 수여식 내부 분위기를 잠시 사진으로 보시겠습니다. 이번에 장학금을 수여한 모든 학생들 축하합니다. 수여식을 마치고 구내 식당에서 준비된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이날 수여자로는 트로트 신동 임도형 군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수여식에서 임도형 군은 꿈을 위해 새롭게 도전하자는 의미를 담아 김명환 이사장이 작사 작곡한 두 번째 인생을 불렀습니다. 수여식에서 진행된 임도형 군의 열창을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바로 내가 주인공인 거야. 일을 해서 좋고 사랑해서 좋고 사는 게 참 좋구나. 지금부터 난 새로 산다. 앞만 보고 달려온 인생사 산전수전 겪으며 여기 왔네. 비바람이 몰아치던 후회 없는 세월길 잘했다 정말 수고 많았다. 두 번째 인생 드라마 속 내 인생 바로 내가 주인공인 거야. 배려해서 좋고 사랑해서 좋고 산 게 참 좋구나. 지금부터 난 새로 산다. 그래서 좋고 사랑해서 좋고 사는 게 참 좋구나. 지금부터 난 새로 산다.
우리 임도현 군 역시 소문대로 우리가 본대로예요. 잘 들었습니다. 오늘도.